산업체와의 끈끈한 유착이라. 베를린 의사이자 약사사며 텔레그람스의 편집자 음, 브레즈와 같은 의학사건의 비판적인 관찰자는 이런 불미스러운 사건에서 머리를 절레절레 흔든다. 어떻게 공인으로서 임명된 감정사가 생산품을 생산하는 제약회사로부터 돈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고 그는 혀를 내두른다. 요즘엔 교사들이 책 선물조차 받지 않고 있어요. 잘못하려는 뇌물로 오해받을 수 있습니다. 하물며 그런 공인이 만 유로를 받고도 아무 문제가 없다고 생각하더니. 자, 슈미트는 유로 독신 백신 전문가 정상회담 창시자이기도 하다. 또 요란스러운 이 조직은 이천일 년 창립되었을 때 매년 두 번에 걸쳐서 여러 날 동안 회의를 개최하고 있으며 여기에서 유럽의 수많은 감염학자가 초대되었다. 이러한 엘리트 학자들의 토론 결과는 전문 잡지에 게재된다. 슈미트는 독일 최초의 전문가이며 이로써 백신 음, 또 방송 매체에서 인기 있는 인터뷰 상대이다. 슈미트가 접종에 대한 테마에 대해서 비판력을 발휘한다면 그는 한 발 더 나갈 수 있었을 것이다. 부작용이나 백신 피해는 옛날부터 있었습니다. 천연두 백신 시대에도 그런 부작용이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슈미트는 고도로 위생적인 오늘날 부작용이 있을 수 없다고 말한다. 접종이 모든 가는 질병을 유발한다는 주장은 완전히 터무니없는 것으로 간주하고 음, 반박한다. 슈미트가 여기저기서 말한 것처럼 정말 자신도 믿고 있는지 의심스럽다. 또한 학문적인 근거보다는 환상적인 마케팅 때문에 예방접종 음, 장려운동을 지속적으로 진행하는 것이 아닌지 의심스럽다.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스티코 의장으로 발족되어 한나라 최고 전문가 직분으로 수백만의 독일 어린이에게 어떻게 예방접종을 권장할 수 있는지 묻고 싶을 따름이다. 나는 이 모든 질문에 대해 아직 뚜렷한 해답을 얻지 못하고 있다. 결국 이천칠 년 구월 중순에 슈미트는 산업체로 자리를 옮겨 그때부터 줄곧 독일에서 가장 중요한 회사 노바티스 베링 유럽의학 분야를 책임지고 있다. 물론 스티코에서 오로지 슈미트만 산업체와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던 것은 아니었다. 이런 것들이 오스트리아에서도 전문가들이 산업체와 그다지 거리를 취하고 이런 모든 예를 통해서 우리는 전문가들과 산업체의 관계가 어, 좋은 일을 위한 눈속임이다. 특정 문제에서 객관적인 연구를 해야 할 학자들이 알레르기 위험에 있어서 상당 그리고 결과의 검출, 부모들이 예방주사를 맞고 난 후에 처음 알레르기 피부발진이 생겼다고 말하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clears throat> 기관지염조차도 예방주사를 맞은 다음에 결과적으로 면역이 약한 어린이가 예방주사를 맞으면 알레르기를 일으킬 수 있다는 것이다. 왜 부모들이 예방접종을 원하는지 혹은 연구 결과를 바꾸는 의심스러운 연구팀은 이렇게 허풍 같은 유행병에 대해서 우리 사회는 거의 모든 일에 대해서 경제적 이득이나 손해로 판단하기에 어떤 맥락을 조금이라도 검토해보는 것이 좋을 것 같다. 불안조장 캠페인은 몇 가지 장점이 있다. 사람이 겁을 먹게 되면 재빨리 의학적인 도움을 구할 테고, 동물 실험에 의하면 아직 혈액 내 장벽이 완전히 형성되지 못한 어린 동물들은 어, 비정상적인 뇌 활동을 보이거나 사망하기도 한다. 동안의 유럽과 <clears throat> 처음으로 우리는 다들 보는 앞에서 이 세계적인 전염에서 이렇게 누가 독감 주사를 맞아야 하나, 전문가들도 이렇게 두 살 이하 어린이한테 예방주사는 가짜약보다 좋은 효과가 없습니다. 어, 우리의 결과로 보면 노인들을 독감 사망에서 보호하기 위해 이렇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일지 현재 의료정책자들에게 묻고 싶을 정도입니다. 좋은 연구의 지향. 반대로 아이비 연구에서 반대의 결과를 발견했다. 혼합 백신을 맞은 어린이 사망률이 상당히 높기까지 했다. 연구자들은 영유아들이 중이염에 걸렸는지 가장 관심을 두고 있다. 이천 년과 이천일 년의 실험에서 자주 아팠기 때문이다. 네. 아키 코크레인의 정신. 오래전부터 증거 위주의 의학에서는 연구하는 동안에 이를 주관하는 연구자가 가장 큰 불안 요소로 알려져 왔다. 대학에서는 이러한 질병에 걸리면 대부분 사망한다고 배웠다. 이러한 전쟁 경험은 코크레인의 경험에도 도움이 되었다. 가짜약의 속임수는 얼마 후에 우리는 근본 위험이 인플루엔자가 아니라 알에스 바이러스나 이런 바이러스로 된다는 어, 보게 될 것이다.
새로운 음, 음, 백일해 백신이 출시될 때에도 옛 백일해 백신과 비교하는 새 백신이 얼마나 흡수가 잘 되고 얼마나 부작용이 없는지 수없이 들었던 것과 마찬가지다. 그런데 이러한 정보를 나중에 듣게 된다고 나쁜 것일까? 우리가 옛 상품의 질이나 질병의 객관적인 평가를 어느 정도 내리기 위해서 경쟁 생산품이 새로이 시장에 나온다면, 혹은 언제든지 마음을 돌려 새롭고 더 나은 백신을 산다면. 희생된 아이들. 오후 두 시에 점심을 먹고 접종을 했다. 레베카는 케어를 했었어요. 어, 그런데 뭐 심각한 피로감이 보이고 열이 계속 오르고 혼수 상태에 빠진 것이다. 그리고 심한 장애를 일으켰다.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원인을 알 수 없이 열을 계속 오른 바람에 순환장애를 일으켰다. 파비앙도 비슷하다. 갓난 아기 수많은 의사를 만나보았지만 니콜라우스나 파비앙과 같은 경우는 들어보지 못했다고 말했다. 담당기관은 의사들의 신고 윤리가 부족했거나 백신 문제를 어, 대수롭지 않게 넘긴 것은 아닐까? 음, 이런 문제들. 소송에 휘말릴까봐 두려워하는 의사들. 마침내 이천오 년에 헥사백은 완전히 시판되지 않게 되었다. 등등 이런 이야기. 어, 반대하는 논쟁은 오랫동안 지속되었다. 반대. 에, 알루미늄이 면역체계에 구체적으로 어떤 영향을 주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고 있다. 알루미늄, 음, 알루미늄의 문제에 대해서 어, 이런 것들이 있었네요. 건강을 지켜주는 질병은 어떤 것이냐? 아, 질병이 근본적으로 인간의 본질에 속한다는 생각이야말로 정말 인간적이며 인지학적인 의학의 가장 중요한 기본 정책입니다. 질병이란 생물학적인 패배가 아니라 다시 평형을 이루는 육체의 시도로 생각한다. 그러므로 어린 시절의 감염은 정신과 육체를 조화롭게 하나로 만들려는 과제라고 할 수 있다는 것이다. 가치 있는 질병, 건강에 대해서, 어, 가치 있는 질병에 대해서 어, 믿음이 가지 않는 도리깨가 되고 말 것인데 그 다음에 극단의 오침을 담게 될 것이다. 면역체계에 대한 간섭이 더욱더 강화될 테고 약품들은 비싸지고 등등. 이러한 악순환의 시작에는 질병 예방이라는 독단이 지배하고 있다. 질병의 의미가 있을까? 어, 이랬네요.
독단이 의미가 있을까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많은 의학자가 무시해버리고 만다. 의학자들이 <clears throat> 도대체 질병이 무슨 의미가 있다는 것인지, 질병이란 고통을 의미하고 위기를 의미하고 생명위협을 의미하는데 말이다. 질병은 생물학적인 패배이다. 어떤 경우에는 대수없는 전염병인데도 아주 드문 경우지만은 몸속에 침입하여 폐렴이나 뇌염을 발생시킬 수도 있다. 지금까지 학문 분야에서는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거의 연구하지 않았다. 이러한 현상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했고 낯설게만 생각했다. 지금까지는 이와는 정반대의 이론이 오히려 지배적이었다. 질병은 아주 위험한 접근을 해야지 가능한 한 신속하게 뿌리채 뽑아내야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고 생각했다. 그리고 대부분은 자가치료력이 질병을 치료하는 동안에 의학의 힘으로 병이 나온 줄 알고 초라한다. 소아 시절의 감염이나 병균과의 접촉의 의미를 발견하게 된다면 이것은 전염병 연구의 큰 업적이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연구에서는 <clears throat> 말이요. 또 다른 사실은 동물에서 실험에서 나타났다. 절반은 무균 상태로 그리고 나머지 절반은 정상의 병균에서 이렇게 했는데, 스위스 연구는 뭐냐면 무균 상태에서 자란 생쥐는 그렇지 않은 생쥐에 비해서 어, 피, 큰 피해를 겪었다 말이죠. 어, 이렇게 알레르기 문제들, 신중한 의사들, 서양의학교와 달리 질병에 대한 생각은 아주 다르다. 이러한 차별화된 사고가 가장 분명히 나타나는 것이 질병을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인의적, 인의학적인 의학이다. 창시자 루돌프 슈타이너는 이렇게 말한다. 질병이 근본적으로 인간의 본질에 속한다는 생각이야말로 정말 인간적이며 인지학적인 의학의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입니다. 그는 질병이란 생물학적인 패배가 아니라 다시 평형을 이루는 육체의 시도라고 생각한다. 능력 있는 동종의 의사는 환자로 하여금 약을 먹지 않고 병을 낫도록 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다. 우리 몸에서 뇌는 독립적이고 자기 의지적인 약사입니다. 자, 좋은 의사의 임무는 질병 과정을 심리학적으로 지원해주고 다시 균형을 이루는 몸속의 장기의 자연스러운 욕구를 정리해주고 보듬어주는 것이다. 암을 막아주는 일은 동종요법 의사들이 관찰한 결과 자주 항생제나 해열제로 치료했거나 예방접종을 많이 한 어린이의 경우에 단기간 고열로 감염을 막는 능력이 떨어진다. 그죠? 고열로 막는 것이 스위스 의학자 예, 이렇게 말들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좋은 의사의 고르는 방법은 최고의 건강법은 신뢰할 수 있는 의사를 선택하는 것이다. 그치? 앞에서 보았듯이 소아과 의사를 선택할 때는 가장 심의를 기울여야 한다. 자기 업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부모들을 진정시키고 자녀병이 나을 수 있다는 것을 확신시키는 것이지요.
자, 시급서. <clears throat> 마지막 내가 이 책을 쓰게 된 여름인데 지금은 창밖에 눈이 내린다. 이렇게 약 하나보다도 더 절실한 휴식이 필요하다. 휴식. 예, 기침을 심하게 하면 곧바로 폐렴으로, 귀가 조금만 빨개져도 중이염으로 진다는 것을 종종 경험해야 된다. 이는 보험공단과 병원 간의 이익 문제에서 나온 결과라는 것을 나는 최근 한 의사에게 들은 적이 있다. 이것 말고도 몇 년 전에 조류 인플루엔자에 대한 공포가 전 세계를 강타했다. 병이라면 질색을 하는 사람들에게 조류 인플루엔자의 여파는 대단했다. 덕분에 그 해에 병원은 세계 어느 나라 할 것 없이 독감 예방주사의 호황을 누린 것으로 알고 있다. 등등 겁 많은 사람들의 모습들이다. 건강을 지켜주는 고마운 질병 이야기. 질병이 근본적으로 인간의 본질에 속한다는 생각이야말로 정말 인간적이며 인지학적인 의학의 가장 중요한 기본 원칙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네.